오, 나 수류탄 많다. 늪지대 한번 해볼까? 늪지대 한번 해봅시다. 나 수류탄 그거 깨자. 무인함. 탄약 4개. 무인함이 대체 어디 있지? 무인함이 여기 가운데 있다 그랬는데. 무인함, 무인함, 제발 무인함. 나 수류탄만 넣고 째끼면 되거든요. 제발. 나 죽어도 되니까 수류탄만 넣자. 제발. 기지 주변 뿌리? 기지 주변 뿌리? 무인함은 대체 어디 있는 거야? 뿌리 근처라 했지. 뿌리가 대체 어디 뿌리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 뿌리 아니야? 아, 이게 뿌리인가? 이건 척추인데? 무인함, 무인함이요. 여기 뿌리 근처 아닙니까? 무인함아 나오라. 무인함이 어디 있는 거야? 헉! 사람이다. 깜짝아. 아이씨, 날 봤어, 이씨, 젠장을. 무인함 뿌리 진짜 공략 이거 필요해. 무조건 필요해. 와씨. 네, 그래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게 아직 출시되지 않은 베타 버전이어서 하는 사람이 많이 없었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최근 들어서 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좀 생겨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마 저처럼 무인함에서 막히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 유튜브에 찾아봤는데 아직 공략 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후라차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물론 후라차가 게임을 잘해서 알려주는 건 아니고요. 제 방송 시청자 중에 고인물이 계시는데 그분들의 팁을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후라차가 아는 지식선에서 알려드리는 거라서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정식 출시되면 이것도 바뀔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이 영상은 더사이클 고인물 도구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도구님 감사합니다. 더사이클 게임을 할 때 중요한 게 퀘스트 밀기인데요. 중요한 캠페인 미션은 꼭 깨셔야 합니다. 그런데 캠페인과 임무 미션 중 고음질 에어건을 주의할 것 1부, 현장조사 5부, 척탄병 퀘스트에 늪지대 기지 주변 뿌리 무인함에 아이템을 넣고 오라는 미션이 있습니다. 이 미션은 그 위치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초보자에겐 어려운데요. 대략 위치가 이 정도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것도 어렵다면 제가 친절히 가는 루트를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류탄은 필요한 만큼 챙기시고 브라이트 샌즈로 진입합니다. 진입 중에 맵을 보시려면 빠르게 G키 2번, M을 한번 누르시면 위치를 볼 수 있습니다. 다행히 늪지대 주변에 떨어졌네요. 늪지대 쪽 뼈 건물이 보일 때까지 쭉 달려줍니다. 뼈의 꼬리를 타고 올라가면 철제 건물이 보입니다. 이 철제 건물 밑에 뿌리가 있는데 그 안에 노란색 무인함이 있습니다. 컨테이너를 열고 필요한 수류탄을 데드 드랍에 끌어 넣어주시고 반드시 deposit item을 클릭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끝입니다.
잠깐만. 두 개 누가 넣어놨는데?
두 개 넣어놨다고요?
<laughs> 개꿀? <laughs> 저 이거 넣어놓고.
약간 그냥 버튼 안 누른 것 같은데 넣어놓고 뉴비가 버튼 안 누른 것 같은데.
아, 그러네. <laughs> 아, 여러분들 보셨죠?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저 버튼 꼭 눌러야 돼요.
뭐 그리고 뭐 어느 퀘스트 뭐 맡기시는 부분 있어요? 네, 다 알려드릴게.
아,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네. 아, 이쪽에 있구나. 가운데가 아니고. 와.
내가 딱 서 있는.
아, 여기서 딱 들어오면은 이쪽 뿌리. 에이, 감사합니다.
아, 맞. 드릴게요. 맞아, 이거 드리려고 깜빡했네.
아, 저.
아유, 아유, 뭐 맞으셨어요?
아, 아파.
이 생각해.
크리처가 한 대 때려가지고. 어딨지? 어딨다.